최근 연예계를 사랑하는 팬들 사이에서 가슴 따뜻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두 젊은 연예인, 황민호와 김다현인데요. 믿을 만한 소식통에 따르면 황민호의 아버지가 최근 김다현에게 갑작스럽게 전화를 걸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전화는 단순한 연락이 아니었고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따뜻한 배려와 인간적인 정이 담긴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최근 황민호는 극심한 피로 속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가 출연 중인 여러 프로그램의 촬영 일정이 빡빡하게 이어지고 있으며 특히 유명한 대회인 현역가왕에 참가하면서 엄청난 부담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게다가 학업과 연예 활동을 병행해야 하는 상황까지 더해져 육체적, 정신적 피로가 점점 쌓이고 있었죠. 이러한 과중한 스케줄 속에서 황민호는 점점 지쳐갔고 잦은 피로와 몸살로 인해 건강 문제까지 겪고 있다는 사실이 팬들 사이에서도 감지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얼굴에 드러난 피로한 기색과 한층 야위어진 모습이 팬들의 걱정을 더욱 키웠습니다. 이에 그의 아버지는 아들의 곁에서 힘이 되어 줄 사람이 필요하다고 판단했고 바로 김다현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직접 연락을 취한 것입니다. 김다현은 황민호와 같은 무대에서 경쟁하며 성장해온 동료이자 친구로 두 사람은 서로를 응원하는 사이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황민호의 아버지는 그녀에게 민우가 요즘 많이 힘들어하고 있다. 내가 한마디 따뜻한 말을 건네주면 큰 힘이 될 것 같다라고 전하며 아들을 응원해줄 수 있을지를 조심스럽게 부탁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많은 팬들은 황민호의 아버지가 보여준 따뜻한 배려와 김다현이 보일 반응에 큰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연예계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 때때로 냉정한 세계로 비춰지기도 하지만 이런 인간적인 순간들이 전해질 때마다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현역가왕과 같은 대회는 강도 높은 경쟁과 압박이 뒤따르기 마련입니다. 황민호는 매 라운드마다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했고 이 과정에서 신체적, 정신적 피로가 극에 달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학업과 연예 활동을 병행해야 하는 부담까지 더해지면서 그의 건강은 점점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지켜보던 황민호의 아버지는 아들의 건강을 깊이 걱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피로가 쌓일 대로 쌓인 아들이 무대에 오를 때마다 더 이상 버티기 힘들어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고 그를 가까이에서 보살펴줄 누군가가 필요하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황민호의 아버지에게 떠오른 인물은 바로 김다현이었습니다. 김다현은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보여준 따뜻한 성격과 배려 깊은 태도로 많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고 있는 가수입니다.
황민호와도 오랜 시간 함께 무대에 오르며 동료이자 친구로서 인연을 이어왔기에 그의 아버지 역시 그녀를 믿고 아들의 곁에서 힘이 되어 줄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결국 황민호의 아버지는 김다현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조심스럽게 부탁을 전했습니다. 민우가 요즘 너무 힘들어하고 있다. 네가 곁에서 조금만 더 신경 써주면 아이가 큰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는 아들의 상태를 설명하는 도중 감정이 북받쳐 울먹이며 이렇게 부탁해서 정말 미안하다라고 말하며 김다현에게 간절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알려지자 많은 팬들은 황민호의 아버지가 보여준 깊은 부정과 김다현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에 대해 큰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연예계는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는 곳이지만 이런 따뜻한 순간들이 전해질 때마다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황민호의 아버지는 거듭 미안해하며 조심스럽게 부탁을 전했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걱정과 사랑이 고스란히 묻어 있었습니다. 아버지로서 아들의 건강을 지키고 싶다는 절실한 마음과 책임감이 담긴 진심이었습니다. 김다현은 이러한 부탁을 듣고 망설임 없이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녀는 바쁜 일정 속에서 황민호를 세심하게 챙기기 어려운 아버지의 걱정을 충분히 이해하며 앞으로 민호 오빠를 항상 잘 돌보겠습니다 라고 약속했습니다. 단순히 촬영장에서 함께하는 동료가 아니라 친형처럼 혹은 친동생처럼 마음을 나누며 챙겨주겠다는 다짐이었습니다. 김다현의 따뜻한 약속은 황민호의 아버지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그는 한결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말뿐만이 아니라 실제로도 황민호가 촬영장에서 편안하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세심하게 배려했습니다. 그녀는 먼저 황민호가 무리하지 않도록 신경 쓰며 틈틈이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긴 촬영이 이어질 때면 간식을 챙겨주고 힘들어 보일 때면 먼저 다가가 말을 걸며 격려했습니다. 또한 무대 리허설 중에도 황민호의 컨디션을 살피며 부담이 덜 가도록 돕는 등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많은 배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황민호 역시 김다현의 이러한 배려를 느끼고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는 다현이가 있어서 정말 힘이 된다. 덕분에 부담도 조금 덜어지는 것 같다. 라며 그녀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받았습니다. 이러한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팬들은 두 사람의 우정과 따뜻한 배려에 더욱 감동을 받았습니다.
연예계는 때로는 치열한 경쟁의 장이지만 그 안에서도 서로를 위하는 진정한 우정과 따뜻한 마음이 빛을 발할 수 있음을 다시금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김다현의 세심한 배려 덕분에 황민호는 점차 안정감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말로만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곁에서 세심하게 신경 쓰며 힘든 시간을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김다현이 건넨 따뜻한 관심과 배려는 황민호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덕분에 그는 더욱 의지를 다지고 무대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황민호의 아버지가 김다현에게 전화를 걸었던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내의 일화가 아닙니다. 이는 연예계라는 치열한 환경 속에서도 진정한 우정과 동료애가 존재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소중한 사례였습니다. 연예계는 항상 경쟁이 치열하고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기대를 받는 곳이기 때문에 많은 연예인들이 외로움과 스트레스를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어린 나이에 활동을 시작한 젊은 가수들에게는 이러한 심리적 부담이 더욱 크게 작용할 수밖에 없죠. 이런 상황에서 동료 간의 배려와 지원은 무엇보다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김다현은 황민호가 지쳐있을 때 자연스럽게 곁을 지켜주었고 촬영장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서도 그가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경쟁자가 아니라 같은 길을 걷는 동료로서 진심 어린 응원과 관심을 보였고 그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김다현이 보여준 태도는 연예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형식적인 관계를 넘어 진정성을 바탕으로 한 인간적인 교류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인기를 유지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따뜻한 관계라는 것을 몸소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단순한 인맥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배려와 관심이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는지를 증명한 것이죠. 이러한 이야기가 알려지면서 팬들은 김다현과 황민호의 우정을 더욱 소중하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연예계라는 무대 위에서는 경쟁이 불가피하지만 그 안에서도 서로를 응원하고 지켜주는 관계가 있다는 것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